탈출할 수 있어 얘들아. 어, 드디어, 어, 드디어 탈출한다 데스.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와. 다들 빨리 와. 오케이. <laughs> 음, 씹을 거라도 먹으면서 해야지. 아, 너무 배고프다 진짜. 진짜 밥을 제대로 안 먹었거든요. 준비한 야식이 하나 있는데, 아, 안 되겠다. 참을 수 없다. 나 지금 갔다 와야겠어. 지금 난 안 되겠어. 난 참을 수 없어. 지금 배가 너무 고파 지금. 지금 이거 이거는 사람이 할 짓이 아니에요. 이게 진짜 이거 밖에 진짜 밥집도 없고, 어, 이게 고립됐다고. 난 반드시 야식을 먹어야겠어. 참을 수 없어. 알겠어. 이건 미친 짓이야.
오! 배짱이 뛴다! <laughs> 팔짝팔짝 뛴다! 오!
김피디입니다.
나오시나?
어우, 친열.
뭔, 뭔 소리입니까? 아니 여기 내려보고 바로 차고 막 뭘 뭐라는 거야? 뭐 하는 거죠?
같이 하실래요?
어, 뭔데요, 뭔데?
운동하실래요?
어, 여러분들.
아!
밥 먹으려고.
하신대요! 너무 하고 싶으시대요!
밥, 아니 뭔데? 오래 걸립니까?
오케이, 왔다.
오신 김에 버피 하나
아니 잠깐 나 자리 비운다고 하고 왔어.
아,
오신 김에 버피.
하고 가세요.
오신 김에 커피 하나 가세요!
아, 리액션 하면 되는 겁니까?
아니, 버피 테스트.
버피 테스트?
군대 사는 버피 테스트.
아, 와, 야, 헛!
고기가 아니라! 아, 아, 두 개 추가!
잘 나오겠다. 오, 두 개. 아, 예!
두 개 추가.
예! 예! 오! 예! 오케이! 가자, 운동.
그리고 퇴근.
예! 나 지금 밥 먹으려다 이게 지금. 좀, 어, 됐습니까? 또 있어?
또
또 있어? 또 있어요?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진짜?
여기 두 개 더 추가요.
예! 예! Five! 예! Six! Seven! 나 잠시 남의 방송 뭐 하는 거야? Eight! Nine!
뛰는 포즈 너무 웃겨.
Ten! 진짜 빨리 가야겠다. 지금 밥 먹으려다가 안녕.
진짜 힘들어, 플랭크가. 플랭크 육. 깜짝이야, 놀래라.
어! 릴리! 이리 와, 오셨다!
야식 야식 먹어야지.
어? 아니, 아까 그거 보쌈하고 냉장고
어디 있어요, 그거?
냉장고에 있는데?
안에.
사오셨어요, 혹시?
예, 저 사온 건데.
어, 그 데펴서 좀 드세요.
아, 그래요?
아니,
어, 그, 그 데펴서 그냥 같이 가져가서 드시면 되죠.
나중에 아, 시간이 좀 많이 지체해서.
아, 근데 이 형 은근히 많이 안 먹어.
나 많이 먹는 편이긴 한데.
먹기 전에
아, 좀, 좀 드실래요?
아, 드세요. 드세요.
이게 무슨 짓이야, 이거.
하십니다. 와! 밥 드시고 한 번 더 들러주세요.
아, 열심히 운동하십시오.
소화시키셔야죠. <laughs>
뭐?
소화시키래, 나중에 와가지고.
아, 나중에 와가지고. 아, 그럴 일 없어요. <laughs> 밤에 먹는 운동입니다. 밥 먹어야지. 야식이나 드십시오. 아.
아, 아 옆방 갔다 괜히 씨, 잡혀가지고. 아, 무슨 버피 테스트를 시켜가지고. 아이고, 아니 지나가는데 문을 저는 문을 활짝 열고 있더라고요. 아니 문을 활짝 열고 있더만은 버피 테스트를 하고 깜짝 놀랐네. 전자레인지 가서 데펴온 저희 야식스 돈가스 커리 우동, 돈가스 커리 우동입니다. 솔직히 뭔 달밤에 뭔 달밤에 뭔 체조를 합니까 이게. 야식 먹어야지. 안 그래요? 음, 음. 와. <laughs> 가세요. 가세요 빨리. 저분 빨리 내보내. 음료수 가져올까? 아유. 아, 가는데 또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어? 진열이 음료수 가져갔어요. 여러분 빨리 버피 시키세요. 막 저 옆방 가가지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나 그럴 것 같은데. 갔다 오면 돼요? 진짜? 나 그냥 간다 그러면? 믿고 가요. 이거 안 들키려면 이게 노란색 모자 너무 눈에 띄어가지고 갔다 오겠습니다. 제가 믿고 갑니다. 진짜 갔다 옵니다.
솔직히 플랭크는 금방 지쳐요. 땀 뻘뻘 나 진짜.
응, 나는 사 초밖에 안, 나 최대 한 개야.
<laughs> 방금 뭐야? 뭐가 지나갔어? 방금 뭐가 지나간 것 같았는데?
누구보다도 빠르게.
와, 와, 와. 어, 엄청나게 지나갔는데?
아, 개웃겨.
여러분들 샌드박스가 이렇게 행복합니다. <laughs> 아, 커신인 거임? 커신인 거임?
죽을 것 같은.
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어? 뭐야? 아, 역시 말했구나. 역시. 아, 저분 저럴 줄 알았다니까. 람지님 저분 넘어와서 빤스를 해뒀잖아요. 난 그럴 줄 알고 엄청나게 빛의 속도로 갔다 왔다고. 어. 어. 맞다, 보쌈.